1토를 생각보다 1g의 실천을 임무 완수한 것 같습니다. 몸도 비로소 느꼈고 그동안에 또 정도 많이 들었고 또 우리 김종수 원장님 또 윤장현 교수님, 유양희 교수님 같이 또 더구나 우리 2기 회원님들 모두 다 함께 20주 동안 동고동락하고 또 워크숍도 갔다 오고 또 여행도 갔다 온 거에 대해서 항상 뿌듯한 마음을 느끼고 또 저희도 뭐 2기 모임 발족도 성공적으로 마쳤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열심히 하고 또 서로 뭐 애경사 때 적극적으로 찾아가고 찾아뵙고 또 그다음에 우리 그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 학원을 위해서 그 나름대로 열정 마음을 가지고서 나름대로 좀 많이 도와드릴 수 있는 비전을 나름대로 생각해서 잘 유치하고 또 발전하는 데 이바지하겠습니다.
작년 9월부터 시작해서 약 5개월을 걸쳐 드디어 오늘 경영자 과정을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부담 없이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매 수업마다 <laughs> 주제를 가지고 스피치를 발표해야 되고 또한 계속 숙제를 해야 돼서 공부를 하는 것은 버틸 수 없었습니다. <laughs> 이 경영자 과정을 정말 오늘 수료하게 되니까 가슴 뿌듯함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우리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는 일반 대학의 경영자 과정과는 달리 스피치에 많은 중점을 두는 것 같습니다. 스피치는 타고난 소질이 아니라 끊임없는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 얻어지는 후천적 노력의 산물이라고 합니다. 이번 과정이 20주 동안 계속 스피치를 연습해서 조금이나마 자신을 얻게 됐습니다. 우리 김종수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윤장현 지도교수님의 한문 인문학 강의는 인생에 많은 지혜를 얻었습니다. 특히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경영자로서 갖춰야 할 자질과 태도, 교양, 지식 등을 많이 배웠습니다. 또 주옥 같은 교수님만의 한문 그 학습자를 많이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두고두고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윤장현 지도교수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계속 명강의를 해주신 우리 박광선 교수님, 정규환 교수님, 유철기 교수님, 유양기 교수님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경영자 과정에서 가장 큰 수확은 20 동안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수업을 진행한 수료식을 지금 하고 있는 우리 2기 동기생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동반자로 함께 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하여튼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의 표어인 1톤의 생각보다 1g의 실천을 3의 모토로 삼고 앞으로 경영자 과정에서 배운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기 과정이 2022년 9월에 시작되었는데요. 처음 시작할 때는 내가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 잘 따라갈 수 있을까라는 그 부담감에 걱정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료까지 왔습니다. 수료식 날이 되면 아싸! 기분 좋아! 이렇게 생각될 줄 알았는데 많이 아쉽습니다. 솔직히. 지금 수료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의 단계라고 생각이 들고요. 수료까지 잘 이끌어주신 우리 김종수 대표님, 윤장현 교수님, 그리고 오늘 우리 수료하신 분들을 위해서 음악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준비해 오신 우리 music storyteller 유양희 교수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중소기업 경영자 과정을 통해서 매주 스피치를 통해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 훌륭하신 우리 교수님들의 특강과 그리고 어느 기관에도 없는 우리 윤장현 교수님의 특별한 한문 인문학을 통해서 제가 꿈과 목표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다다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스피치 앤 중소기업 경영자 과정은 1톤의 생각보다 1g의 실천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많은 분들이 2022년 3월에 개강되는 4기 과정에 함께 참여하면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을 끝으로 지금 이렇게 수료식이 끝났지만 더 좋은 발전을 위한 스마일리 이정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저희 2기 수료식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100분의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수료식에 이렇게 참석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라고 우리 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조금 20분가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쉬운 게 좀 많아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좀 부족한 게 좀 많았고, 우리 교수님들이 이제 저희가 강의를 다 들었는데, 저희가 지금 졸업을 하더라도 앞으로 저희는 2기는 계속 이어질 거고요. 중간중간 시간 있을 때 또 저기 사무실에 여기 학원에 오셔갖고 같이 얼굴 보시면 좋겠고요. 우리 윤장현 교수님이 항상 말씀하셨듯이 쓰지는 못해도 읽어라 맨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제가 이 삶을 살아오면서 한 가지 잘한 선택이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디에서나 배울 수 없었던, 제가 학교에서나 배울 수 없었던 그러한 과정들을 인생에서 남아있는 인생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를 잘 배울 수 있었던 것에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수고를 많이 아끼지 않으셨던 우리 김종수 대표원장님, 또 윤장현 교수님, 또 우리 정장 교수님, 박한성 교수님, 모든 분들께 또 감사를 드립니다. 그 하나하나의 가르침을 제가 본이 되는 삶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밑거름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변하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고 그 변화하는 자를 가질 수 있는 자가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저의 철학에서 아주 좋은 계기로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하셔서 저에게 또 좋은 말씀과 경험들을 제가 잘 새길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이 자리가 지금 이 순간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저희들 2기 회원으로서 맺었던 그런 약속대로 끝까지 이어져서 저희들이 성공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월이라는 시간이 흘러가 이제 졸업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는 게 많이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과연 KTX 타고 한두 주도 아니고 20주를 여기까지 올 수 있을까? 이런 어떤 question mark를 갖고 시작을 했는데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올 수 있었던 것은 여기에 계신 우리 그 윤 교수님, 윤장현 교수님의 정말 이 인문학이 참 저한테는 새로운 세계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인생을 살아오는 깊이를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 김종수 대표님 뭐라도 하나라도 더 주려고 하시는 그런 노력의 눈빛이 정말 여기까지 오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여기 계신 많은 교수님들 매 시간 시간 강의하실 때마다 정말 아, 공부라는 게 이런 거구나 하는 소중함을 다시 알게끔 해주셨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주 한 주 시간이 지날수록 함께 해주신 우리 여기 원우님들, 이제는 마음속에 깊은 어떤 보석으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함께했던 시간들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느낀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대중 앞에 본인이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그 짧은 시간 안에 핵심을 전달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돌아서서 내려오면 아, 나 이거 빠져먹었다 이런 생각하기가 쉬운데 이 시간을 통해서 저는 제가 갖고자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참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한 해 한 해 살아오는 게 아니라 이제 남은 시간 나의 삶이 어떻게 흘러가기를 목표를 정하는 것, 그리고 나는 그것을 위해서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었던 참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지금 이렇게 헤어지는 것 같지만 새로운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것을 토대로 해서 한 해 한 해 모두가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 이 김종수 아카데미가 많은 리더들의 이 새로운 자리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전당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벌써 5개월이 지났습니다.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이 자리에서 한숨을 푹푹 쉬었거든요. 이걸 해야 되나. 밤에 돌아다니는 걸 되게 싫어하는데 집에 가면 12시예요. 그래도 항상 화요일이 되면 기다려졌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 노현선 대표님이 저를 추천해 주신 걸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전공이 유아교육이기 때문에 유치원에서 원장들 사실 많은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그야말로 뭐 50명, 100명 모아놓고 하는 교육, 이론에 불과했는데 여기는 참 디테일하게 1분이든 2분이든 그때그때 와서 제가 해야 된다는 부담감은 있었지만 점점 하면 할수록 자신감이 생겼어요.
예.
그래서 어디서든 뭐 발표 딱 시키면은 그냥 뭐 자신 있게 서론, 본론, 결론 딱 나왔어요. 근데 사실은 오늘 이렇게 빨리 할 줄 몰랐습니다. 제가 우리 회장님께서 전화 주셔서 천천히 오라 그래서 저 기장님한테 천천히 가라고 했죠. 사실 4시에 나왔는데 제가 볼 일이 갑자기 생각보다 길어져서 되게 당황을 했어요. 빨리 가야 되는데 우리 윤 교수님이 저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가 저의 그 영양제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그 파비스 센터가 카페 하면서 제가 은둔 생활을 하려고 했던 저를 파비스에서 길잡이가 역할을 해주셨다면 이 김종수 아카데미는 제가 세상에 나아가는데 든든하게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도록 세상에서 그런 역할을 해줬다고 생각합니다. 리더십 잘나서가 아니라 부족한 저이지만 저를 함께 해줄 수 있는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파트너를 찾는 게 그런 리더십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김종수 아카데미를 더 널리 알리고 파비스의 건강 전도사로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처음에 참석했을 때는 20주를 어떻게 다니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금방 20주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저는 스피치 교육이라고 하는 게 처음으로 저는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근데 하면서 우리 김종수 우리 교수님 서론과 본론과 결론에 대해서 확실하게 피드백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많은 공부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김종수 우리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항상 새벽같이 우리 윤장현 교수님 인문학을 많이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데 새벽에 5시 반만 되면 저한테 문자가 꼭 옵니다. 힘내시라고 에너지 주시는 우리 윤장현 교수님께 이 자리 빌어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 우리 교수님들 20주에 이렇게 교육을 받으면서 정말 제가 김종수 아카데미 성공 아카데미에 같이 등록해서 공부하게 된 것을 너무너무 잘했다. 내가 55년 동안 살면서 최고 잘했는 거는 저 건강사업 한 거, 그거랑 김종수 아카데미에 등록해서 이렇게 공부한 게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이기 우리 원우님들 우리 1박 2일 동안 진도 가서 그런 추억들, 그리고 요번에 우리 구비했다 같이 우리 원우님들과 같이 식사하고 하하호호 웃으면서 또 이렇게 지냈던 게 그런 게 추억에 평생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헤어짐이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저는. 그리고 항상 20주 오면서 집에 가면은 새벽 2시가 됩니다. 새벽 2시가 돼도 이게 힘들지 않고 그 다음날 항상 아침 5시 일어나서 저는 출근했거든요. 그런데도 이게 즐거우니까 저는 이렇게 김종수 아카데미에 참석해서 이렇게 많은 것을 배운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교수님들과 우리 어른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그 목표와 꿈을 가지고 1톤의 생각보다 1걸음에 실천해서 꼭 리더로서 자신감 있게 열정 있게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 건강사업에 더 열중해서 아픈 사람들과 또 건강한 사람들을 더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이태경이가 되겠습니다.